안녕하세요. 지 엄마예요. 오늘은 만 삼 세부터 오 세까지 추천하는 단행본들을 가지고 왔어요. 지호는 이십사 개월쯤부터 단행본들을 좀 모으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좀 많이 모으기도 했고, 또 그 중에서도 지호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책들 수십 번씩 반복해서 읽었던 책들만 뽑아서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래도 단행본을 고르는 기준은 서점마다의 베스트셀러를 기준으로 하였고, 유아교육을 전공하면서 또 익히 알고 있었던 유명한 책들 위주로 좀 구입을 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또 지호의 픽을 받은 친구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추천해드릴 책은 곰사냥을 떠나자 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정말 많이 유명하죠. 곰사냥을 떠나는 가족들의 이야기를 다양한 의성어와 의태어를 활용하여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계속 반복적인 문구가 등장을 해요. 곰 잡으러 간단다, 큰 곰 잡으러 간단다, 정말 날씨도 좋구나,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 이 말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데, 이렇게 반복되는 문구가 있을 경우에는 아이와 역할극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또 운율을 덧대어서 노래를 부르듯이 읽어주면 아이도 굉장히 흥미로워할 거예요. 실제로 지호 같은 경우도 운율을 덧대어서 노래 부르듯이 불러주었더니 아이가 또 이 책을 좋아하고 계속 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에는 이불로 쏙 들어가는 이런 장면도 있어서 우리가 함께 곰이 찾아오는 걸 상상해 보면서 쏙 숨어보기도 하면서 재밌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까만 크레파스입니다. 역시나 또 <laughs> 유명한 책이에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독후 활동을 하기에 또 굉장히 좋죠. 스크래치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예전 같으면 크레파스를 다 칠하고 검정색 크레파스로 마무리를 하여서 이쑤시개나 막대기로 스크래치 활동을 할 수 있을 텐데 요즘에는 스크래치 페이퍼가 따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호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서 스크래치 페이퍼를 사서 이 책을 읽은 후에 또 독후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도 굉장히 흥미로워하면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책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도 좋고 활동도 하기가 좋아서 추천하는 책입니다. 세 번째는 잘자요 빵빵 친구들이에요. 한창 자동차를 좋아하던 시기에 선물을 받았는데 어, 이 책 생각보다 굉장히 유익하고 또 그림체도 따뜻해서 정말 마음에 드는 책이더라고요. 잘자요 빵빵 친구들은 여러 가지 중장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중장비의 이름과 그 친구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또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밤이 되면 이렇게 코 잠드는 모습을 통해서 아이도 한동안 잠자리에 들기 되게 싫어할 때가 있었는데 항상 잠자리 독서로 이 책을 읽어주고 나면 우리도 함께 잘까 이러면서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그 잠자리를 들게 하는데 도움이 되었던 책이기도 해요. 네 번째는 사자가 작아졌어 책입니다. 제가 비룡소라는 출판사를 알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고, 책을 전반적으로 보시면 내용도 정말 좋고 그림체도 예술적으로 다가올 만큼 그림을 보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한 책이에요. 사자가 사슴에게 역지사지의 마음이 되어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용서를 하고 화해를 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 갈등 상황이 발생할 아이들에게도 한 번씩 읽어주면 정말 좋은 그림책이 될 것 같아요.
한번 간략히 보여드리면 사자가 어느 날 작아집니다. 그러다가 물에 빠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사슴에게 어, 도움을 받게 되죠. 그러다가 알게 됩니다. 이 사자는 우리 엄마를 잡아먹었던 사자라는 것을. 그걸 알게 되고 사슴은 깊은 슬픔에 빠지게 되고 사자는 계속해서 끊임없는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갖은 노력을 하게 되지만 그래봤자 엄마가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사슴은 상처받은 마음을 더욱 치료할 수 없게 되죠. 하지만 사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용서를 구하고 결국엔 나를 잡아먹으라는 말도 해주고 안아줍니다. 안아주면서 위로를 해주죠. 그러자 작아졌던 사자는 점점 커져서 다시 원래의 모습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둘은 이렇게 헤어지게 되죠. 지금도 사자가 사슴을 쫓아가는 모습을 아마 볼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자연에서 볼 수 있는 당연한 광경들을 좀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라고 상상해 보면서 또 풀어내는 재미가 있어서 아이와 함께 이야기 나누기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책 정말 정말 많이 추천하는 책이에요. 사자가 작아졌어 였습니다. 다음은 수박 수영장이에요. 여름이라는 계절에 굉장히 잘 맞는 책이죠. 이 책도 베스트셀러로 서점에 가면 항상 있었는데 글이 많은 책은 아니지만 그림을 보면서 충분히 아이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상상을 해볼 수 있어 즐거웠던 책입니다. 여름에 커다란 수박이 잘 익었죠. 쩍 갈라져서 이 안에 드디어 수박 수영장이 개장을 하게 됩니다. 친구들도 모두 모두 모이게 되죠. 작년엔 이렇게 씨가 많아서 수영하기 되게 어려웠다는 유쾌한 이야기도 담고 있고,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수박 수영장에서는 어떤 재밌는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하는 모습, 설레하는 모습, 이 모습을 보면서 지호도 이런 수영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재밌게 읽었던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독후 활동으로 진행하는 센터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호가 이 책을 접하고 얼마 안 있다가 예술의 전당 근처에 있는 센터에서 또 수박 수영장 독후 활동을 통해 오감놀이를 한 적도 있습니다. 이런 독후 활동을 도와주는 활동이 있다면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호박 목욕탕이에요. 수박 수영장과 조금 비슷한 맥락이죠. 수박 수영장이 여름을 나타내고 있다면 호박 목욕탕은 겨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책도 지호가 처음 받아서 읽었던 순간부터 진짜 깔깔거리면서 웃을 만큼 굉장히 창의적인 내용이 들어있어요. 한번 책을 보여드리면 어느 날 세 친구가 숲길을 걸어가다가 호박 목욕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주의사항이 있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그냥 먹게 되죠. 그러자 아이들에게 신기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호박 목욕탕의 색깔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러다 또 걷게 되고 하얀 스튜탕도 나오게 되고 또 그 금기사항을 어겼더니 또 다른 색으로 변하게 되죠. 이렇게 목욕탕에서 일어나는 재밌는 사건들을 풀어내고 있어서 어떻게 이렇게 또 귀여운 책을 만드셨나 감탄을 자아내게 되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입니다. 이 책도 정말 유명하죠. 이 책도 곰사냥을 떠나자처럼 굉장히 반복적인 문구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이 부분을 아이가 외쳐보면서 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책의 내용도 재밌고 어, 동물들의 똥이 나오면서 똥 이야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는 더없이 즐거운 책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역할극을 하면서 읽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건전지 엄마와 건전지 아빠 책입니다. 두 개의 책을 세트로 하고 있고 어떻게 또 이런 기발한 생각을 했는지 또 감탄이 나오는 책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건전지를 넣어서 활용하는 기계들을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계들 속에서 건전지는 어떤 일을 하는지 유쾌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열심히 일하고 돌아온 건전지 엄마와 아빠가 아이들이 맞이해주는 집에 들어가서 푹 쉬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따뜻한 가족의 사랑까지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 이 책도 정말 추천하는 책이에요. 다음으로는 지호가 또 볼 때마다 빵 터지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책이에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게임이 그냥 이 책 한 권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호도 그 게임 방법을 이 책으로 아마 익힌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책의 주인공은 바로 떡 친구들입니다. 다양한 떡을 보면서 우리가 먹어보았던 떡, 내가 역할을 정해볼 수도 있고 어떤 떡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도 나눠볼 수 있겠죠. 무지개 떡이 술래가 됩니다. 터덜터덜 걸어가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때 각 떡들이 어떻게 걸리는지에 대해서 진짜 재밌게 풀어냈더라고요. 시루떡 같은 경우는 콩고물이 막 떨어져서 걸리고, 그리고 가래떡은 너무 길어서 휘청휘청하다 걸리고, 망개떡은 방구를 끼워가지고 또 걸리고, 꿀떡은 꿀이 떨어져서 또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재밌게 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호도 이 책 볼 때마다 역할극 정해서 책 읽고 나면 꼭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한 번은 꼭 해야 되는 그런 책이 되었어요. 정말 재밌게 풀어낸 것 같아서 엄마도 아이들도 상상력을 발휘하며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다음으로는 꽁꽁꽁 아이스크림 책입니다. 이 책도 시리즈물로 몇 권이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지호가 가장 접하기 쉬운 그리고 좋아하는 주제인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있길래 한번 구입을 해보았고, 우리들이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아이스크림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붕어빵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붕어빵 아이스크림 직접 사 먹어보자 해서 함께 편의점에 가서 또 골라보는 독후활동 같은 <laughs> 활동들도 함께 진행하며 읽었습니다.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서로가 잘났다고 우기고 있던 아이스크림 중에서 가장 잘난 척하던 아이스크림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자 점점 녹겠죠. 친구의 어려움을 보고 있던 파파 아이스크림은 결국 친구를 구해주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스크림들이 서로 갈등 상황은 풀어내고 협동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결국 구출 작전에 대성공하게 되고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친구의 위험과 갈등에 있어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옳은 방법인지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해 볼 수도 있어서 단순히 재밌기만 한 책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책이라서 이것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오싹오싹 시리즈예요. 이 책도 오싹오싹 팬티, 그리고 오싹오싹 크레용, 마지막으로 오싹오싹 당근까지 세 권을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 오싹오싹 팬티 책을 서점에서 보더니 어, 사고 싶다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보았는데 한동안 진짜 이 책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 재밌어 했고 아이들이 진짜 흥미로워할 만한 요소들이 가득 담겨 있더라고요. 우선 세 개의 분위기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오싹오싹해요. 그런 스산한 분위기 속에서 책의 내용이 진행이 되고 색깔도 명확하죠. 전체적으로 검정색과 회색 바탕에서 이렇게 한 가지 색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갔는데 어머, 공포의 초록 팬티, 소름 끼치는 으스스한 무시무시한 편안한 팬티를 이렇게 소개하다니. 그런데 팬티를 착용하고 나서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계속해서 버리고 버리고 버려도 이 팬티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죠. 그러다가 알게 됩니다. 이 팬티가 있어서 내가 무섭지 않게 잠을 잘 청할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팬티를 많이 구입을 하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 지호는 굉장히 웃더라고요. 무엇이 웃겼는지 아무튼 이 오싹오싹 팬티도 즐겨 읽고, 다음으로 즐겨 읽었던 건 크레용이에요. 근데 크레용이나 당근 같은 경우에는 팬티보다는 조금 더 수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큰 연령인 친구들에게는 더욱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책도 시리즈물이에요. 지니비니 시리즈라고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익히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처음 구입을 하였던 건 이 치카치카 군단과 충치 왕국이었습니다. 아이가 한동안 이 닦는 걸 굉장히 거부할 때 찾다가 알게 된 책이었고, 이 책을 보면서 그 이 닦기 거부에 대해서 많이 완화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이 책도 굉장히 재밌는 생각을 바탕으로 잘 풀어내고 있어요. 지니비니 친구들이 튼튼이 왕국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왕국에 들어갔더니 음식물을 어떻게 입으로 씹고 넘기는지에 대해서 또 재밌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때 충치 세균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튼튼이 왕국을 공격해요. 공격하는데 어머나, 이 입안이 굉장히 피도 나고 무시무시한 똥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지니비니 친구들은 막 도망을 다니게 되고, 그러다가 이렇게 치약 위성에서 치카치카 군단이 우주선을 보내요. 치카치카 군단이 나타나서 쓱싹쓱싹 이를 닦고 재밌게 노래도 부를 수 있어요. 이를 닦자 이를 닦자 이이이 하면서 불러주었는데 지호도 좋아하더라고요.
물로 헹구고 나니 충치 세균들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충치 세균들의 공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치카치카를 제대로 안 한 친구들이죠. 하지만 잘만 한다면 이렇게 치카치카 군단이 출격해서 다 함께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생활습관 잡기에 되게 좋죠. 그래서 치카치카 군단과 충치왕국을 재밌게 읽었고 이 책을 너무 재밌게 읽어서 또 다른 책들도 구입을 해봤어요. 케이크 파티와 밥 한 그릇 뚝딱도 드리게 되었습니다. 밥 한 그릇 뚝딱 같은 경우에는 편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 책을 읽고 실제로 지호도 나도 초록색 잘 먹을 거야 라면서 이야기를 하지만 뭐 잘 먹진 않아요. <laughs> 잘 먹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마음을 갖게 해준다는 게 어딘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케이크 파티도 케이크가 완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또 재밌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지호가 또 좋아하는 시리즈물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와, 진짜 이 책은 제가 한번 다른 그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호의 최애 책인 것 같아요. 바로 백희나 작가님의 그림책입니다. 모으다 보니 어느덧 여덟 권을 모으게 되었어요. 지호가 좋아하는 순서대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알사탕, 구름빵, 달샤베트, 장수탕 선녀님, 이상한 엄마, 이상한 손님, 팥죽할멈과 호랑이, 연희와 버들도령 이렇게 여덟 권을 소장하고 있고 실제로 지호가 정말 수십 번씩 읽었던 것 같아요. 모든 책의 내용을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좋아하고 이 책들은 너무나 유명하고 그래서 연극으로도 많이 나와 있어요. 지호 같은 경우에는 그림책 전도 갔었고 그리고 연극을 관람을 하기도 했는데 현재는 알사탕만 관람을 한 상태예요. 근데 알사탕 다녀오더니 정말 뇌리에 박혔는지 한동안 그 알사탕 뮤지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책으로만 볼 수 있었던 내용을 실제로 보니까 아이에게도 굉장히 신선한 자극이 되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연극을 통해서 또 더욱더 책의 의미를 더 깊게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극도 혹시 관람하실 수 있으시다면 함께 관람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희도 다음 달에는 그 달샤베트 공연이 있길래 또 예매를 해두었습니다. 이 밖에도 지호가 소장하고 있는 단행본들은 조금 더 있어요. 하지만 정말 정말 지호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가지고 오는 책들만 소개해드렸고 나름 난이도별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리즈물 같은 경우에는 한 권을 먼저 구매해보시고 아이의 반응이 괜찮다면 또 다른 권을 한 권씩 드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